말라.
아멘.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싸워주시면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코로나 바이러스 사람이 못할지라도 하나님이 하시면 순식간에 쓸어가 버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이 여기 있는 거예요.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지금 어려운 시절이 모든 것도 하나님께 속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믿음으로 그만, 그분만 바라보면 하나님이 한번 작정하시고 하고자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삼 년 육 개월 동안에 그 가뭄과 기근이 왔는데 하나님이 한번 비 내려주시니까 순식간에 해결됐잖아요.
아멘.
자, 이렇게 지금 말씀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으니 하나님이 할 거다. 그러면서 십육 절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 올라올 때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십칠 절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지금 우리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는 코로나 바이러스 하나도 우리가 이기지 못하고 있어요. 이 전쟁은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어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하나님이 해결하는 것을 볼지어다.
아멘. 아멘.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아멘.
오늘 저는 설교보다 성경 읽어주는 겁니다.
아멘.
성경에서 하나님이 어려움을 만나는 성도들에게 어떻게 역사해 주시나 그것만 깨달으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내가 설교사할 필요 없어요. 성경이 더 중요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